진도군 고군면 벽파리는 전라남도 진도군에 위치한 마을로 역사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 명량대첩을 승리로 이끈 전략적 요새인 벽파진이 있던 곳입니다. 벽파진은 진도와 해남 사이의 좁은 해협인 울돌목의 동쪽 끝에 위치하여 진도로 들어오는 관문의 역할을 했습니다. 벽파정 이충무공 전첩비로 오르는 길목에 복원된 정자로 명량대첩 당시 이순신 장군의 작전 구상 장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2012년 진도군 향토유형유산 제8호로 지정되었습니다. 고려시대 삼별초 군이 제주도로 가기 전 진도에 머물며 세운 용장산성 등이 주변에 있어 역사적 의미를 더합니다. 특히 벽파항은 한때 고려와 대립하던 삼별초 왕국의 도읍지 항구이자 수군의 총사령부 기지이기도 했습니다. 진도대교 아래를 흐르는 울돌목은 이충무공의 3대 해전 중 하나인 명량대첩제로 유명하며 동양 최대 시속을 지닌 거친 물살이 장관을 이룹니다. 물살이 소용돌이치고 솟아오르면서 큰 소리를 내어 울돌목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진도대교. 진도군 녹진과 해남군 학동을 잇는 길이 484m의 사장교로 진도의 관문 역할을 하며 낙조 야경이 특히 아름다운 관광 명소입니다. 2005년 제2진도대교가 개통되었습니다. 과거에는 진도와 제주도를 잇는 거점 항구였으며 많은 여객선이 오가는 중요한 항구였습니다.